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하우징 큐레이터 최슬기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 강남역 인근에 위치한 르엘캐슬 갤러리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르엘캐슬 갤러리 이곳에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 모델하우스가 있습니다. 벌써부터 롯데캐슬 이스트폴에 대한 반응이 정말 뜨겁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많이 기다리셨죠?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기 전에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방문하시라고 제가 먼저 랜선 투어를 시켜드릴게요. 얼른 들어가 보시죠. 우리 집 앞에 한강이 있고 지하철역이 연결되어 있고 호텔에 영화관, 쇼핑몰까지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설레지 않으세요? 전 너무너무 설레는데요. 먼저 가장 궁금해하실 입지부터 소개해드리면 서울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이스트폴은 지하철 이 호선 구의역 삼 번 출구와 연결되어 있는 초초 역세권 단지입니다. 한강변에 위치하고 지하철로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면 강남, 종로까지 갈 수 있어서 인기가 어마어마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강변북로, 잠실대교, 올림픽대교를 이용해서 자차로도 강남, 종로, 여의도 등 출퇴근 모두 빠르게 이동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교통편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요. 게다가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사업, 지하철 이 호선 지상구간 지하화 추진 등 다양한 개발 호재도 있으니 아주 퍼펙트한 입지네요. 대규모 복합단지 이스트폴은 롯데캐슬 아파트를 포함해서 오피스, 호텔, 오피스텔, 쇼핑몰, 영화관, 광진구청사까지 모두 하나의 단지로 들어설 예정인데요. 미니 신도시 하나가 탄생하는 것과 같은 엄청난 규모입니다. 단지 안에서 쇼핑도 하고 영화도 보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롯데캐슬 이스트폴은 지하 칠 층부터 최고층 사십팔 층까지 초고층 단지인데요. 일반 분양은 세 개 동 총 육백삼십일 세대가 공급됩니다. 타입도 총 열한 개 타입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국민평형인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부터 서울 신규 분양 아파트에서는 희소가치가 높은 팔십오 제곱미터가 넘는 중대형 평형, 그리고 테라스 타입까지 알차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원하는 라이프스타일, 가족 구성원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겠네요. 이번 모델하우스에 건립되어 있는 유니트는 팔십사 에이 타입과 백일 에이 타입인데요. 유니트 또한 영상과 브이알로 준비되어 있어 직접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아래 유니트 투어 영상도 많이 관람해주세요. 롯데캐슬 이스트폴에 들어서는 프리미엄 커뮤니티 시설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시죠?
먼저 컬처존에는 문화학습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아이와 부모님을 위한 맘앤 키즈 카페, 청소년, 직장인 입주민의 집중도를 높여줄 작은 도서관과 스터디룸이 있고요. 스포츠존에는 입주민의 건강과 취미생활을 위한 피트니스 클럽, 지디알 실내 골프 연습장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시설이 단지 안에 있어 누구에게나 인기 있는 공간이 되겠네요. 모델하우스에 들어오셔서 왼쪽으로 보시면 정말 흥미로운 공간이 있는데요. 여러분, 케이티 인공지능 아파트 알고 계시나요? 꼭 미래에 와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제가 만약 롯데캐슬 이스트폴에 입주한다면 이제 우리 집을 로봇이 정찰하고 눈 떠서부터 잠들기까지 모든 환경이 에이아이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건데요. 헉, 굉장히 놀랍네요. 음, 예를 들면 제가 밖에서 친구들을 만나고 있을 때 집안의 세탁기를 작동시킬 수도 있고 가스밸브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에어컨을 미리 시원하게 틀어놓을 수도 있겠죠? 롯데캐슬 이스트폴에 살면 소소하게 신경 쓸 일이 많이 줄어들겠네요. 말만 하면 알아서 챙겨주는 아주 똑순이 하우스입니다. 여러분, 잠시 집중해주세요. 제가 또 청약 알림이잖아요. 이제부터 어려운 청약 핵심 포인트만 짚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가뭄 같던 부동산 시장의 희소식이죠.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들어서는 광진구는 조정지역에서 해제되었습니다. 그래서 만 십구 세 이상이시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고요. 전매 제한은 일 년입니다. 일 주택자여도 청약이 가능한 것은 물론 대출 규제도 완화되었습니다. 세대원, 세대주 모두 청약이 가능한 부분도 잊지 마세요. 청약 일정도 중요하니까 꼭 챙기셔야겠죠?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일 순위와 이 순위 일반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청약이 끝난 후에는 당첨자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폰에 알림 설정 지금 얼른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놓치시면 책임 못 져요. 여러분, 이보다 완벽한 단지가 있을까 싶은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저와 함께 맛보기로 둘러보셨지만 꼼꼼하게 더 보고 싶으시다면 강남역 인근에 있는 르엘캐슬 갤러리에 마련된 이 견본주택은 예약 방문제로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잊지 말고 방문 예약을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직접 나와보셔서 현장감을 느껴보시면 더 좋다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청약하는 건 기본이고 꼭 당첨되기만을 바랄 것 같은데요. 우리 모두 당첨될 수 있게 저도 행운을 빌겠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들의 하우징 큐레이터 최슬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